안녕하세요. 태극도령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새해 2023년 계묘년 인사를 드리고 싶은데요. 이 계묘년은 이제 검은 토끼의 해입니다. 이 토끼는 많은 새끼를, 아기들을 낳기 때문에 다산을 상징하고 순한 동물이기 때문에 평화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토끼 해처럼 여러분들 각각 가정에도 많은 풍요로움과 주변 사람들하고 행복한 일만 항상 만들어지기를 천불암 태극도령이 기원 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천불암 태극도령입니다.
네, 선생님. 그 살풀이 할 때 이제 무속 선생님들이 속옷을 보내라고 하잖아요.
예. 아, 예, 예.
네, 근데 그걸 꼭 속옷으로 보내야 되나요?
꼭 속옷을 보내야 되느냐, 그렇게 이제 피디님께서 질문을 해주셨는데, 그 부분에서 대해서 말씀을 좀 설명 좀 간략히 드려보겠습니다. 속옷을 보내라는 거는 우리가 <clears throat> 그 인체하고 가장 밀접하게 닿아 있는 부분이고, 그 사람의 기운, 체취가 가장 많이 깃들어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을 대신해서 홍수매기나 살풀이 할 때, 또 대수대명 같은 거 할 때에 그 속옷을 사용을 하기는 하는데요. 답변부터 먼저 말씀드리고 이제 설명을 드린다면은 아닙니다. 꼭 속옷으로 살풀이를 해야 된다. 그거는 아닙니다. 자기 속옷을 누군가가 보는 것을 꺼려하거나 불편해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속옷을 받은 선생님들도 좀 별로 그렇게 선뜻 만지고 싶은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싫어하는 선생님들이 더 많을 것 같아요. 속옷은 주는 사람도 좀 불편하고 자기 속옷을 선뜻 벗어서 뭐 준다든지 이거는 좀 불편하죠. 그리고 일부 선생님들은 그거 빨지 말고 보내, 빨지 말고 속옷 가지고 와 하는 선생님들이 있는데, 이거 매우 뭔가 모르시는 선생님들입니다. 속옷으로 살풀이나 대수대명을 하더라도 빨아놓은 거, 가장 오랫동안 입었던 거, 속옷도 이제 오래 입으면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대신해서 태워버리거나 묻어버리거나 하는 비방 목적으로 쓴단 말이죠. 오래 입었던 거, 오랫동안 입었던 거, 그 오랫동안이라는 거는 며칠 몇 날 입었던 그 냄새 나는 게 아니라 오랜 기간 동안 사용한 거, 그것을 빨아서 보내든지 빨아놓은 거 보내든지 빨아놓은 거를 가지고 가든지 해서 그걸로 이제 풀어주는 게 좋고요. 그리고 굳이 속옷이 좀 불편하고 어려우면은 그 사람의 그 물건, 옷, 의복 위주로 이제 사용하면 되는데 굳이 속옷을 사용을 안 해도 됩니다. 서로 불편합니다, 속옷은. 그래서 속옷으로 꼭 살풀이를 해야 될 이유가 없다. 다른 티셔츠나 양말이나 옷이나 얼마든지 그런 것으로 살풀이, 액매기, 홍수매기 가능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뭐 굳이 좀 뭐 세거나 아니면 좋은 걸 보낼 필요가 없이 말씀해 주신 대로 좀 오래 입어서 누리끼리 해진 거나 아니면 좀 뭐 구멍 난 거, 해진 거 이런 거 보내주면 되겠네요.
그렇죠. 아, 그렇죠. 아, 그럼요. 그런 게 딱이죠. 그런 게 제일 좋죠. 예.
뭐 양말 좀 빵꾸난 거 괜찮을까요?
아유, 그런 게 더 좋죠. 예, 그럼요.
아, 네.
예.
그럼 뭐 굳이 그 헌옷 수거함에 버릴 필요 없이 예, 그런 데다 보내서 예, 살도 풀고 하면 더 되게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아, 그러면 혹시 겉에 있는 두꺼운 외투 가능할까요?
외투도 가능은 하긴 한데 이게 이제 그 허수아비나 옛날에는 그 북어 같은 곳으로 그 사람을 대신해서 생년월일을 쓰고 그 사람 대신해서 그거를 태워버리든지 이렇게 해서 한번 죽은 것처럼 사망한 것처럼 액땜을 대신 해주는 거예요. 축원을 한 다음에 그런 걸 해야 되는데 이제 두꺼운 의복이나 점퍼 같은 거 그런 거는 조금 쌓기가 좀 불편해서 그렇지 그래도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다. 큰 뭐 북어에다 쌓고 크게 이거 그거 삼배 같은 거를 크게 해갖고 쌓으면은 얼마든지 뭐 큰 것도 가능은 합니다.
그러면은 혹시 티를 뭐 좀 잘라서 보낸다던가 가능할까요?
아, 잘라서 보내도 괜찮습니다.
아, 잘라서 보내는 것도 상관없고.
예, 그 사람이 입었던 그거기 때문에 크기는 상관이 없는 겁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저는 이제 선생님들이 항상 뭐 속옷을 보내라 하길래 무조건 속옷만 되는 줄 알았는데 선생님 말씀 듣고 보니까 뭐 체취가 묻어있는 모든 것들이면 상관이 없다.
예, 맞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잘 전해 듣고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